안 되겠다. 이거는
발이 안 닿지? 어휴, 저래. 따갑지?
어?
따갑지? 어휴, 봐봐봐, 잠깐만, 잠깐. 어, 올해 거는 큰데 흉년이야. 몇 개 안 날렸어.
한 달에?
아, 네, 귀합니다. 응? 대추를 보고 지나치면은 늙는다 그랬어. 네, 저희는 많지가 않으니까 네, 이런 식으로 먹어요. 이렇게 말리지 않은 거. 이렇게 푸릇푸릇한 게 있을 때, 요때 먹어야 맛있어요.
예, 예. 맛있어.
응. 이거 대추도 이거 관리하고 똑같아.
응.
어. 어. 어, 얘 좀 봐.
어?
내가 저쪽에 저기 앞에 뚫렸다 그랬잖아.
어,
아, 이거 나방 들어와 있잖아, 요놈이.
어,
움직이지도 못해. <laughs> 추워서 이제 움직이지도 못해. 어이, 이, 이런 게 들어와 있으면 안 돼, 이게. 하우스 안에. 이거 어떡할 거야. 자, <laughs> 몰라. 나 말봐. 진짜 추석 때문에 바쁘니까는 이거 이렇게 자랐는지 몰랐는데 많이 자랐네. 당근은 아직 이게 뿌리가 이렇게 위로 살짝 올라와야 되는데.
어. 당근, 어?
응, 당근.
야, 이거
야, 아우, 이번에 진 많이 자랐다.
잘 큰다, 그제?
어, 이거, 이거 상추도 따야 돼. 이번에 상추. 아, 진짜. 야, 이제 풍성해진다, 확실히. 가을이 이제 깊어가니까.
열무네.
어머.
이 총각무하고 비슷하잖아.
비슷하지 않죠. 둘이, 그거는 약간 조금 늦게 심었다고 애들이 좀 작아. 어, 그거 얼갈이. 근데 저 얼갈이하고 같이 하려고 그랬더니 어려.
그렇지, 좀 더 키워야 되지 않아?
그러니까. 이거 이렇게 뽑아야 돼. 아직도 밑에가 어린 애들이 되게 많아갖고.
나 사실 열무 김치 하려고 들어왔거든? 얘는 너무 큰 거야. 그래서 이건 뽑아서 이제 또 국 끓여 먹어야지. 여태 기름진 거 먹었으니까. 일단 이게 조금, 어? 애들이 이 장마 때문에 지금 힘들잖아. 다른 데도 힘들어 사실은. 그래서 아주 그냥 그 튼실한 것들이 별로 없어. 오, 좋은데? <laughs> 어.
또 뽑으니까네 옆에서 금방 크더라고.
음. 어, 그러, 그러려고 이거를 섞는 거야. 근데 요번에는 엄청 튼실해. 자, 이제 먹을만하지.
그
이게 껍질을 까야 돼. 조금 귀찮긴 한데, 아, 요게 또 이 가을 아욱이 또 며느리를 안 준다잖아. 그만큼 맛, 맛있고 영양가가 최고래. 오, 이놈들 완전 이번에는 우리 튼실한 거 먹겠다. 이제는 왜 이거는 도시고 어디 구간에 상추는 많이들 키우시더라고. 반드시 상추 이 씨앗을 씨앗으로 키울 줄 알아야 돼. 그러면 삼백육십오 일을 이렇게 상추를 먹고 살 수 있어요. 얘는 바닥에 끌려서 안 되겠다. 너무 많이 따갖고 상추가 바닥에 끌려. 아이고. 자, 요거는 요거는 다음에 하자. 어디 보자. 오, 오차. 오. 어, 이렇게 뽑고.
깨끗하다.
자, 흙은 여기서 떨고 가야 돼. 하나씩. 어, 호미로 팔라 그랬더니 호미로 안 파도 잘 파지네. 마지막 열무김치야 이번에. 여러분. 계획이지?
걔네들이 좀 고생하네.
음.
응?
이봐. 이렇게 덮여 있으니까네.
응. 어, 진짜 애들이 그냥 완전히 꾸깃꾸깃하네.
예. 예.
이게 김장김치 할 때까지야. 그래서 요거 일 킬로그램면 우리도 충분히 먹을 것 같아. 그때까지. 그렇지 않으면 이제 또 이 열무김치를 또 안 먹어. 새로 하다 보면. 저는 와, 이제 밭에서 나오기 시작하니까 아, 조금 여유다.
소꼬리 있잖아. 끌고 가지 마. 어?
그럼 하나 더 주세요.
그럼 이걸 응달해 놔야 되겠다.
아, 아니, 이제 흙 좀 씻어야 돼요.
찌국이 많이 나오는데.
이거는 당연하지. 몇 번 씻어야지. 어이구, <laughs> 이번에 옆집에 벌꿀 얻어 먹었는데. 이야, 진짜.
그거 완전 토종벌이래.
어, 토종 벌꿀이야.
응. 벌이 작아.
봐봐, 이게 벌인데. 응? 엄청 작잖아, 저렇게.
예. 어, 이 집에 저 닭은 <laughs> 새벽인지 하는가.
아니, 지금, 어? 너무 게으른.
어, 우리 저
지금 시도 때도 없이 울어. 아, 이게 일 킬로그램를 잡을 때 거의 반 컵이야. 응? 소금이. 천일염. 그지? 응? 반 컵. 좀 찹쌀풀 두 스푼. 그지? 물 한 컵. 이제 이렇게 뽀글뽀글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이게. 자, 이거 다시마인데 여기 일단 따뜻한 데다가 넣어놓으면은 얘가 좀 불겠죠? 자, 시원한 국물 만들기. 다시마를 불리려고 미리 넣어놨어요. 이렇게 오백 밀리리터를 넣어야 돼요. 자, 하나. 반 조금 넘게 넣으면 돼. 그 다음에 자, 고추, 쪽파, 매실청 반 컵.
이거는 마늘 두 큰술. 이렇게. 이거는 새우젓. 이번에는 맛술. 이것도 뭐 생강 있으면 생강도 조금 집어넣으면 되는데 한 스푼 정도. 크게 반 스푼. 코 고춧가루 두, 두 큰술. 멸치 액젓. 이게 또 물김치라서 이게 액젓이 또 많이 들어가면 또 안 돼. 이 젓갈들이. 그래서 소금 한 스푼. 자, 여기서 요거는 약간 좀 있지 그냥 발그스름에 한 것도 좋고 이렇게 약간 좀 약한 거 싫죠.
그렇지.
이거는 조금 더 발그스름하게. 자, 크게. 이제는 주문 안 받아요. 요거를 골고루 저는. 아, 요거 하다가 보면 딱 맞아, 시간이 거의. 자, 됐다. 자, 김치도 편하게 하면 한없이 편해. 이렇게 골고루 뿌려주면 돼. 다음에는 이제 <laughs> 김버더가 하면 되겠다. 음. 요즘은 남자분들도 되게 많이 하잖아. 이거를 약간 이렇게 배분을 좀 해줘야 돼, 건더기는. 자, 이렇게 해서 자, 요거는 위에다가 이렇게 깔면 돼요. 이게 이거 나중에 국물 여기 거의 위에까지 올라올 거야. 오랜만에 먹으니까 엄청 시원하죠? 아주 잘 익었어요. 이제 이틀 된 거지.
근데 이렇게 빨리 이거,
이게 낮에는 따뜻하잖아요.
이것도 밥도둑이더라.
아, 당연하지. 국물이. 요건 오늘 저녁 반찬. 지금부터는 아욱 손질법입니다. 아, 여러분, 이게 밭에서 그저께 따왔네요. 한 이, 삼 일 정도 되면은 좀 시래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다듬어야 됩니다. 이게 누런 떡잎을 따고 나면은 여기를 요 끝에 이렇게 이렇게 껍질이 나옵니다. 이게 그래서 껍질을 까야 돼요. 자, 이게 있으면 질긴 거 아시죠? 이 줄기가 진짜 맛있는 거예요.
그리고 자, 계속 이 전체를 다 까야 돼요. 여기 끝에를 항상 요 끝에를 잡고 다 이렇게 깝니다. 아욱은 줄기가 두꺼운 걸로 사는 게 이게 좋습니다. 그래야 먹을 게 많아요. 사실 이 잎보다 줄기가 더 맛있거든요. 이 껍질 까는 게 좀 귀찮기는 한데, 아, 네. 이거는 지금 이렇게 빳빳해요. 이거 안 꺾어지죠? 그래서 이걸 꺾어지는 데서 이걸 꺾어야 돼요, 항상. 잘 벗겨져서 재미는 있어요. 아이, 야. 씻는 방법도 제가 알려드릴게요. 아욱을 씻어야 됩니다. 여러분, 저녁 밥상이 푸짐하죠? 네, 요거 소금인데요. 굵은 소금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사이사이 뿌려줍니다. 이렇게 살살 이렇게 문지를 거예요. 보면은 문어도 이렇게 소금하고 밀가루를 뿌려서 닦죠? 이것도 그 진덕거리는 거, 그걸 없애기 위해서 이렇게 이제 문질러 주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천천히, 처음에는 천천히 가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얘네들이 다 잘라지니까 이걸 조금, 어, 이렇게 좀. 이런 야채들은 문지르면은 풋내가 난다 그러는데 얘는 또 이렇게 문질러서 닦아야 되는 그 특이점이 있죠. 먹을 게 없게 생겼죠? 이렇게 거품이 생겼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푸른 물이 빠져나와 있습니다. 여기에 초록초록한 게 없어져야 돼요. 다 빠졌죠? 자, 그러면은 이제 헹궈야 돼요. 요거를 깨끗이 이제 빨아주면 돼. 자, 장갑을 벗고 이파리를 문질러야 돼요. 이게 초벌일 때 아주 깨끗이 씻고, 그 다음에는 이렇게 해서 나온 거기 때문에 네 번 정도를 제가 닦아줄게요. 네, 이게 사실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제가 먼저 했는데, 예, 요거는 한 이, 삼 일 있다가 제가 또 저 국이 떨어지면 요거를 다시 이렇게 해서 김치 냉장고 안에 두면은, 예, 이, 삼 일은 거뜬합니다. 자, 텃밭에서 나온 아욱, 예, 손질을 해봤습니다.